찬송가 150장을 부르시겠습니다. 150장입니다. 갈보리 산 위에 십자가 섰으니 주가 고난을 당한 표라. 험한 십자가를 내가 사랑함은 주가 보혈을 흘림이라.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멸시천대받은 주의 십자가에 나의 마음이 끌리도다. 귀한 어린 양이 세상 죄를 지고 험한 십자가 지셨도다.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험한 십자가에 주가 흘린 피를 믿는 마음으로 바라보니 나를 용서하고 내 죄 사하시려 주가 흘리신 보혈이라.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주님 예비하신 나의 본향집에 나를 부르실 그날에는 영광 중에 계신 우리 주와 함께 내가 죽도록 충성하리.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아멘. 이 시간 우리 계신 하나님 말씀은 마가복음 15장 33절에서 47절까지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15장 33절에서 47절입니다. 교독하시겠습니다. 제6시가 되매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9시까지 계속하더니 제9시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 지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를 번역하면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곁에 섰던 자 중 어떤 이들이 듣고 이르되 보라 엘리야를 부른다 하고 한 사람이 달려가서 해면에 신포도주를 적시어 갈대에 꿰어 마시게 하고 이르되 가만두라, 엘리야가 와서 그를 내려주나 보자 하더라. 예수께서 큰 소리를 지르시고 숨지시니라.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니라. 예수를 향하여 섰던 백부장이 그렇게 숨지심을 보고 이르되 이 사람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하더라. 멀리서 바라보는 여자들도 있었는데 그 중에 막달라 마리아와 또 작은 야고보와 요세의 어머니 마리아와 또 살로메가 있었으니 이들은 예수께서 갈릴리에 계실 때에 따르며 섬기던 자들이요 또 이외에 예수와 함께 예루살렘에서 올라온 여자들도 많이 있었더라. 이날은 준비일 곧 안식일 전날이므로 저물었을 때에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와서 당돌이 빌라도에게 들어가 예수의 시체를 달라 하니 이 사람은 존경받는 공의원이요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자라.
빌라도는 예수께 벌써 죽었을까 하고 이상히 여겨 백부장을 불러 죽은 지 오래냐 묻고 백부장에게 알아본 후에 요셉에게 시체를 내주는지라. 요셉이 세마포를 사서 예수를 내려다가 그것으로 싸서 바위 속에 판 무덤에 넣어두고 돌을 굴려 무덤문에 놓으매 막달라 마리아와 요세의 어머니 마리아가 예수의 둔 곳을 보더라. 아멘. 오늘은 하나님의 아들의 죽음, 완전한 대속과 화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아침 9시에 십자가에 못 박히셨습니다. 그리고 6시, 12시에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오후 3시까지 계속되었습니다. 3시간 동안 암흑이 된 것입니다. 한낮에 12시면 가장 밝아야 될 그 시간에 어둠이 임하였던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향하던 그 빛을 거두었기 때문에 온 세상은 어둠이 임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를 외면했던 것은 인류의 모든 죄를 그에게 지우시고 그가 담당하셨기 때문에 그러셨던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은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셨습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바로 십자가는 온 인류를 위한 하나님이 우리 죄를 대신하여, 예수님이 우리 죄를 대신하여 죽으신, 바로 버림받으신 그 자리였기 때문에 예수님은 늘 자신을 사랑하고 자신을 늘 보시던 그 주님이 자기를 외면하시고 벌하시는 모습을 보시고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라고 탄식하셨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그 말을 알아듣지 못하고 엘리야를 부른다고 합니다. 가장 능력이 많았던 선지자 엘리야를 부른다고 했던 것이죠. 또 그 상황에도 신포도주, 먹을 수 없는 포도주를 주면서 <clears throat> 또 조롱하는 이들이 있었습니다. 엘리야가 와서 그를 내려주나 보자 라고 했던 것입니다. <clears throat> 예수님께서는 큰 소리를 지르시고 숨을 거두셨습니다. 이때 무슨 일이 벌어집니까? 성소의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었습니다. 성소의 휘장은 성소와 지성소 사이를 가리고 있는, 바로 사람이 하나님께로 나갈 수 없다고 하는, 그래서 대제사장이 1년에 한 번 속죄일에 한 번만 나가는 그런 성소의 휘장이 위에서 아래로 하나님께서 그를 찢어주시고 이제 모든 사람들은 예수의 피로 하나님께 나올 수 있다고 하는 그런 길을 열어주셨던 것입니다. 그러한 예수님의 죽으심은 백부장으로 하여금 진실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셨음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런 상황에도 여자들은 예수님의 그 십자가를 멀리서 바라보고 있었던 것입니다. 제자들은 어디로 갔는지 아무도 없었지만 여인들만은 예수님의 그 십자가 아래 머물러 바라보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날은 안식일 전날이었고 저물었을 때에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빌라도에 가서 예수의 시체를 달라고 합니다. 예수님 시체를 장사 지내겠다고 한 것입니다. 실제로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을 아는 척한다고 하는 것은 그건 위험한 일이었고 예수님과 함께 같은 취급을 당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아리마대 사람 요셉은 공의원이었고 존경받는 자였음으로 불구하고 빌라도에게 나가서 자신이 예수님의 제자임을 드러내고 시체를 달라고 했던 것입니다. 그는 정말 아무도 드러나지 않았을 때, 아무도 자기를 예수님의 제자라고 드러내지 못하고 도망가고 숨었을 때 그는 당당히 자신을 드러내고 예수님을 십자가에서 내려서 자신이 판 무덤에 세마포로 예수님을 감싸고 거기다가 묻어 두었던 것입니다. 그저 여인들은 바라볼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우리들은 때로는 그런 용기가 필요합니다. 바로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있었기 때문에 성경 말씀을 응했고, 아리마대 요셉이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은 그 부자의 무덤에 장사 지낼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요셉은 많은 손해를 감수함에도 불구하고 그는 적재적소에서 자기를 드러내어서 주님을 섬겼던 것입니다. 바로 믿음이 그러한 결과를 가져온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날 위해 죽으신 그 예수님을 위해서 믿음으로 행하는, 믿음을 드러내고 행동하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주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돌립니다. 오늘도 사랑해 주셔서 주의 말씀으로 공부하시는 주의 음성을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들로 하여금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온전히 믿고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담대히 드러내어서 주님을 따르는, 주님을 믿고 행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온전한 구원으로, 온전한 생명으로 살아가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말씀 묵상입니다. 성소 휘장이 위에서 아래로 찢어진 사건은 무엇을 의미하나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이 내게 선물한 가장 큰 은혜는 무엇인가요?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예수님의 시신을 요구한 일은 그에게 어떤 의미인가요? 끝까지 사랑과 충성을 보이기 위해 내게 필요한 것은 무엇인가요? 우리 이 말씀을 묵상하시며 주 안에서 주님의 제자로서 복된 날을 사시기 바랍니다. 샬롬.